나왔을 때 그 동생 놈이 악마야, 악마. 팀을 참 뭐같이 갈아놨더라고. 자, 이름점 좀 보고 갈게요. 이름점. 아, 타로처럼 이름점 좀 한번 보고 갑시다. 10카 한번 주냐? 자, 주인분의 인생 한방 노리는 10만원짜리 이름점부터 보고 하겠습니다. 카민스키, 마리오 라모스, 김민준, 민준이니 바로 갑니다. 롭 코닐. 큰일 난다. 이거는 큰일 난다. 큰일 난다. 아, 주인분의 10만원짜리 요즘 유행한다는 8에서 10카팩. 다른 건 보지 않습니다. 10카만 봅니다. 가자, 제발. 우리 부회장님의 불꽃 발롱! 이탈리아 센터백이면은 바레히야 뭐야. 오, 야, 그 무난한데? 괜찮은데? 만배 아니야? 만배잖아. 와우, 좋은데? 와우, 만배, 만배. 아, 깔끔하네. 팔리나요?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니까 11조 2천억에 던져. 아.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니까 11조 2천억에 던져. 괜히 저거 하다가 나중에 저거 없어, 돈 없어서 난리 나요.
계좌가 숲 정책상 안 돼서 죄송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축하드리고.